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1년 신축년 10월달 우리 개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개띠 여러분들 머리도 좋고 끼도 많고 또 굉장히 상냥하신 분들이 많고 사교성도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의외로 또 약간 이렇게 보수적인 성품이 좀 많습니다. 또 책임감도 굉장히 강하고 내가 맡은 바 일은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우리 개띠 여러분들 10월달 운에는 내가 무엇을 노력하고 하는 것만큼 이루어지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다지고 가는 달이기 때문에 내가 뭐 성급히 투자를 한다든가 새롭게 변화를 준다든가 하시는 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던 일도 좀 주춤하는 수에 들어있고 내 몸수도 약간은 공곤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도전이라든지 무리한 투자라든지 이런 건 될 수 있으면 조금 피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28살 갑술생분들, 28살 갑술생분들이 뭐 취업 준비하시거나 뭐 내가 시험 준비하시거나 뭐 자격증 뭐 준비하시는 분들이 내가 하는 것만큼 뭐 취업도 잘 되고 모든 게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약간은 주춤하는 운이 따라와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게 내가 만만하게 쉽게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자꾸 delay되고 늦어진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은 근심을 좀 안고 갈 수 있어요. 인연으로도 좀 시끄럽게 움직일 수고 또 내가 하는 일도 내가 하는 것만큼 또 추진력 있게 움직여주지 않아서 조금 마음의 근심이 따라올 수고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또 주위에 동료들이나 이렇게 선후배 간의 직장 사람들 때문에 약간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28살 갑술생분들 대체적으로 주위 사람들하고 원만하게 움직이시고 내가 무엇을 얻고자 추진력 있게 움직이는 거 조금 피해 주시고 새롭게 뭐 사업이라든지 투자라든지 하시는 거 있으면 조금은 잘 생각해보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사가 내가 생각대로 계산대로 움직여주질 않고 추진력 있게 이렇게 따라와 주질 않기 때문에 조금은 근심이 따라오고 조금 일이 늦어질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있기 때문에 서두르는 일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40살 임술생분들, 40살 임술생분들이 몸과 마음이 굉장히 바빠요. 바쁜데 직장에서도 내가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내가 열심히 움직여주고 바쁘게 움직여주는데 내가 바쁘게 움직이는 것만큼 노력하는 것만큼 큰 성과가 따라오기보다는 직장에서도 내가 빛이 안 나고 또 사업하면서 사람들하고 움직이면서 열심히 하느라고 하는데도 이게 큰 성과가 안 따라오기 때문에 조금은 좌절합니다. 그래서 금전수운에서도 그렇고 내가 사람들하고도 부딪히면서도 그렇고 내가 하는 거에 빛이 난데 혼자 내가 열심히 했어도 남이 알아주지 않고 내가 바쁘게 움직이고 진짜 노력을 했어도 다른 사람이 일이 알아주지 않고 성과가 없기 때문에 조금은 좀 마음이 좀 무겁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40살 임술생분들은 내가 하는 일 그냥 묵묵히 하시고 또 내가 영업이든지 사업이든지 하는 것도 지금 큰 성과 없이 큰 소득 없이 조금은 힘들더라도 요 10월달을 잘 버티고 나면은 10월달 하순 지나면서부터 운세에서 풀어지는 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0월달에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조금 미리 성과가 없다 그래도 낙심하지 마시고 괜히 자존감 잃지 마시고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40살 임술생분들이 몸이 좀 곤곤하고 힘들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요 10월달에는 몸조심도 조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사 운에서 10월달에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속 시원하게 해결되는 게 없으니까 사람이 조금 답답하고 무력감 느낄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뭐 투자라든지 투기라든지 뭐 사람들하고 일을 도모하는 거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2살 경술생분들, 52살 경술생분들은 그래도 10월달 운에서는 내가 움직이는 것만큼 소득이 있어야 그러고 주위에 사람으로 인해서 귀인이 좀 나서쓰는 수예요. 귀인의 운으로 내가 뭐 직장에서도 좋은 일이 있겠고 영업사업하면서도 내가 사람 덕을 보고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격이기 때문에 일이 풀어져는 나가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일은 풀어지고 금전수는 좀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은 강하게 들어오는데 인연의 운, 부부운에 굉장히 시끄럽게 말 못할 근심이 따라오려는 수예요. 내가 밖에서 사람을 만나면 만나는 사람하고 내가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괜히 뜻하지 않게 뭐 구설수에 얽매일 수도 있고 또 결혼하신 분들은 부부간에 괜히 소리가 날 수 있고 다툼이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요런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인연으로 이렇게 만나는 사람으로 조금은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좀 잘 좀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2살 경술생분들 몸조심도 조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64살 무술생분들, 64살 무술생분들이 문서를 급하게 내놓고 사고 팔고 하시는 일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문서를 계약을 하든가 사고 팔고 하든가 이게 계약상에 이르면서 약간 내가 서류를 쓰면서 좀 손해볼 수가 있고 영업이나 사업도 그렇습니다. 내가 급하게 일을 추진하면은 일이 막아껴서 조금 힘들게 갈 수 있어요. 내가 괜히 손재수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원만히 직장생활 하시고 다른 거로 움직여 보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내가 급하게 어디다 투자를 해서 금전을 회복하려고 벌어보려고 하셨다간 괜히 낭패를 만날 수 있는 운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문서 사고 팔고 또 서둘렀다가는 내가 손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64살 무술생분들은 자손으로 인사받는 일이 있겠어요. 자손의 이름 풀어지고 자손으로 좋은 소식 듣고 자손의 일은 잘 해결되는 수 있지만 내가 급하게 움직이거나 내가 사고팔고 이 서류에 사인을 하거나 아니면 계약을 하거나 일하면서나 내 직장생활에도 괜히 나한테 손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서명 하실 때 좀 잘 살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64살 무술생분들은 서두르지만 않고 급한 걸음 안 걷고 사고팔고 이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좀 무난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수예요.
76살 병술생분들, 76살 병술생분들은 몸조심이 굉장히 세게 나와요. 괜히 내 몸수에 괜히 무겁게 늘어지게 움직일 수고 또 이렇게 지병을 얻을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몸이 무겁는데 조금 뭐 괜찮겠지 하고 움직이셨다가 괜히 낙상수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시고요. 계단이나 길 가실 때도 될 수 있으면 길 조심, 차 조심 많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10월달 운에 내가 급하게 서둘른다 해서 일이 해결되는 게 아니고 내가 열심히 한다 해서 빛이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뜻먹고 마음먹고 막 열심히 했다가 내가 자존감 잃고 괜히 속상해하지 마시고 조금 다지시면서 내가 하나하나 해결하고 하나 하면서 나 혼자 성취감 느끼시고 내가 이런 거 해결하고 내가 갔다고 나 혼자만의 남이 알아주지 않고 남이 해결해주지 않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빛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외로움을 안고 가고 조금 고달픔을 안고 갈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노력을 하시고 나 혼자 성취감 느끼시면서 움직이셔야지 남이 알아주지는 않고 내가 빛이 안 나기 때문에 근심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존감 잃지 마시고 열심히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